자, 삼 층으로 올라왔습니다. 여기도 다 올라오자마자 오른쪽으로 쫙 펼쳐져 있는 전망이 상당히 좋습니다. 넓은 소파 배치는 힘드시겠지만요, 어, 벤치 의자식으로 해서 앉, 앉으셔서 잠시 쉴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드시는 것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도 화려한 전망을 놓칠 수가 없겠죠. 앞으로 보이지는 이런 전망은요, 맨 꼭대기 삼 층이기 때문에 더 화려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. 야외로 나오니까요, 봄 기운이 확 느껴지면서 이렇게 전망까지 탁 펼쳐지니까요, 정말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테라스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자, 어, 마스터룸 테라스로 나왔습니다. 어, 폭은 나쁘지가 않습니다. 약 이 인 테이블 세트 정도 놓을 수 있는 여유로운 공간 나타나고 있고요. 모든 테라스가요, 어, 비 오는 날에도 사용 가능하게끔 잘 만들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전망도 너무 좋은 구조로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예쁜 욕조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죠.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대형 피스창이 이렇게 빡 터져 있습니다. 우리 집을 옆집에서 들여다볼 수 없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요, 이렇게 개방해 놓으시고 반신욕 한번 즐겨 보시면 정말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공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